그러니까 새우깡처럼 항상 존재하는 위스키예요. 나는 블랙보틀이 제일 맛있더라 라는 사람 만나긴 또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향은 좀 비슷하긴 해요.
지금 주모하고 뚫었잖아요.
네.
여기 방 안에 상큼한 향이 가득해 지금.
그쵸?
딱 뚫자마자 싹 퍼졌어. blended인 줄 알았어. 이거 식물 맞죠?
네, 맞아요. 당신의 위스키에 투표하세요. 당위투 전격 위스키 토너먼트 21. 이번 라운드가 여러분 지금 거의 반절을 넘어섰어요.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위스키들이 윤곽이 좁혀지고 있습니다. 1라운드 6회차 대결을 펼칠 위스키 두 개를 모셔보겠습니다. 블랙 보틀과 스페이번 10년입니다. 짧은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블랙 보틀은 여러분 이거 편의점에서 엄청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새우깡처럼 항상 존재하는 위스키예요. 주변에 뭔가 이렇게 나는 블랙 보틀이 제일 맛있더라 라는 사람 만나긴 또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블랙 보틀은 보면 blended 위스키입니다. 1819년 이러고 이제 아예 그냥 크게 봐놨습니다. 도수는 40도입니다. 여기 창립자 이름을 좀 써놓으신 것 같네요. 커피 같기도 하고 뭐 리큐르 같기도 하고 약병 같기도 하고 무슨 색인지도 무슨 맛인지도 전혀 모르겠어. 정말 보틀이 주는 존재감이 좀 강렬합니다. 왜 블랙 보틀인지 잠깐만 소개를 할게요. 이게 원래 처음에는 독일에서 이제 수입한 이 병이 블랙이었대요. 그래서 정말 직관적으로 그래 블랙 보틀로 한번 해보자. 중간에 또 녹색 병으로 바뀌었대요. 녹색으로 바꿨다가 다시 또 블랙으로 돌아온 거예요. 블랙 보틀과 대결을 펼칠 위스키는, 그리고 싱몰이고요. 도수는 40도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좀 되게 특이해. 여기 보면 여기 생선이 그려져 있습니다. 잠깐 이거는 생선이 그려진 이유는 약간 이름에서 좀 유래를 한 것 같아요. 숫자 10년 이거부터가 이미 중저가 위스키에서는 이미 약간 이게 치고 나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페이번은 뭐냐? 여러분 스페이사이드라는 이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스코틀랜드의 지역인데 스페이사이드가 가장 유명한 위스키를 제일 많이 내요. 스페이사이드 위스키를 딱 나누는, 가로지르는 스페이 리버라는 강이 있어요. 그 스페이를 따온 거고, 이 번은 작은 개울이에요. 그러니까 스페이사이드에 있는 개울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잠깐 더 소개를 하자면, 여러분들 제가 위스키 이름이 나왔으니까 말씀을 드리자면, 위스키 이름이 생각보다 뭐 그렇게 막 대단하고 요란하고 화려하지 않습니다. 그 창업자, 창시자 이름을 붙이죠. 뭐 일라이저 크레이그나 뭐 러셀이나 뭐 조니 워커도 존 워커의 이름을 딴 거고, 특히 스카치 위스키들은 지역 이름을 굉장히 많이 따는데, 뭐 대표적인 게 글렌 피딕이죠. 여러분 보틀 이름 딴 게 또 하나 있어요. 블랙 보틀 말고 선토리 각구빈 있죠. 저희가 방송 한번 찍었었는데 이게 각진병이라는 뜻이에요. 지금 조사를 했을 때 제일 재밌었던 거는 이제 약간 친목 모임 이름 딴 경우 있어요. 와일드 터키.
그 야생 칠면조 모임, 이 증류소에 상징 동물들이 있잖아요. 그 노아는 사실 키우는 그 증류소의 고양이이기도 해요. 로완스 크릭이라는 버번도 있습니다. 모를 때는 아, 난 싱몰에서도 뭐 로우랜드 거만 마셔라고 했을 때 알고 보면 그러니까 어느 지역의 고르세 소주 이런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겁먹으실 거 없다. 되게 생각보다 구수하다. 본격적인 평가 가야죠. 자, 평가 기준 잠깐 설명드릴게요. 100점 만점에 50점은 맛점수로 neat와 하이볼을 합산해서 계산을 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30점을 차지하는 거, 30%를 차지하는 점수는 가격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점수 20점은 이제 위스키 관련한 어떤 스토리. 뭐 재밌는 스토리가 되게 많아요. 여러분 그 스토리 점수를 무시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판결을 진짜 박빙 때 뒤집을 수 있더라. 두 위스키 중에서 가격 점수부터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저 진짜 이거 오해하실까 봐요. 저 조양마트 사장님과 일면식도 없어요. 그 다음에 블랙보틀, 아, 이거 블랙보틀은 근데 편의점 가도 한 뭐 정말 2만원, 3만원대면 충분히 구매할 수 있는데 저는 29,800원 정가에 특매 할인 4,000원을 받아서 25,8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조양마트에서 두 개의 위스키를 다 구매를 했습니다. 스페이번 10년은 여기 잔 세트도 포함이에요, 여러분. 지금 가시면 잔 세트 받으실 수 있어요. 원래 56,000원인데 14,000원 특매 할인을 받아서 42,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아, 가격 되게 좋죠? 1라운드에서는 정말 그냥 가격만 순수하게 비교를 할 거예요.
단순 가격.
네, 블랙보틀이 조금 더 스페이번 10년을 살짝 누르고 올라갑니다. 맛있는 위스키 50점, 100점 제일 많잖아요? 먼저 블랙보틀부터 뚜따 하겠습니다. 오, 근데 진짜 불투명해서 난 색도 무슨 색인지를 아예 모르겠어.
나 한 번도 안 먹어봐서.
그냥 이거 돌려서 따면 돼요. 없어요, 뭐가. 아, 와. 여러분 이게 스모키함이 있거든요. 그래서 조니워커 블랙하고 비교가 좀 많이 돼요. 약간 피트 몰트를 좀 다른 배합보다 좀 세게 넣은 것 같아요. 향은 좀 비슷하긴 해요. 끝에 뭔가 달콤한 게 걸려요. 약간 버번의 달콤한 것 같기도 하고. 향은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 스모키함이 저는 굉장히 개운하게 느껴졌어요. 스페이번 한번 또 따겠습니다. 약간 식물들은 이 코르크 따는 재미가 있어요. 아, 나무예요. 보통 이거 플라스틱 많이 쓰거든요. 저가 위스키들은. 왜 이렇게 상큼하지? 레몬? 풀? 되게 상큼해요. 무섭거나 매운 게 없어.
지금 주모하고 뚫었잖아요.
네.
여기 방 안에 상큼한 향이 가득해 지금.
그쵸?
딱 뚫자마자 싹 퍼졌어. blended인 줄 알았어. 이거 식물 맞죠?
네, 맞아요.
오, 너무 상큼한데요? 오, 매력 있어. 블랙보틀은 위스키원의 99.76에 카라멜 색소 0.24. 스페이번 10년은 위스키원에게 카라멜 색소라고만 표기되어 있고 율은 나오지 않습니다.
블랙보틀이 너무 궁금합니다. 저는 색깔이.
따라 보겠습니다. 30ml 블랙보틀부터. 어? 오, 생각보다 컬러는 그냥 평범하네요. 스페이번 10년. 음? 둘 다 카라멜 색소의 차이가 얼마나 날까가 지금 제일 궁금한데요. 자, 그러면 맛을 한번 볼게요. 블랙보틀 먼저 시음해 보겠습니다. 다음에 물을 잠깐 입을 헹굴게요.
공정방송.
스페이번 10년 마셔보겠습니다. 피디님 한번 블랙보틀부터 한번 드셔보시죠. 일단 neat로 한 잔씩 마셔봤을 때 블랙보틀은 우선 일단 스모키함이 진짜 저도 약간 조니워커 블랙이 살짝 스쳐가요. 근데 조니워커 블랙으로 시작했다가 끝이 흐지부지 갑자기 사라져버리는? 그러니까 피니시도 생각보다 살짝 절기는 하는데 오래 안 가요. 스페이번은 향이 굉장히 화사해요. 정말. 맛은 여러분 피니시 엄청 매워요. 절어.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솔직히 제대로 먹은 것 같다. 10년이라는 나름 고숙성 중저가 위스키에서 깊이 있는 맛, 피니시에서 좀 더 좋은 점수를 줬습니다. 피디님은요?
저도 스페이번인데 블랙보틀이 조니워커를 닮았다는 건 알겠는데 근데 맛이나 피니시가 별로 없으니까 실망해.
네.
<laughs> 스페이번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상큼함이 딱 왔다가 매우면서 끝나고 피니시에도 상큼함이 이어지거든요.
맞아요.
밸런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 10년이고 식물에다가 이 가격이면 얘는 얘 좀 속상하겠다. 안 유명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밀어주시면 1등 할 수 있어요. 그럼 유명해질 수 있습니다. 저희의 neat에 대한 평가는 좀 동일했어요. 맛은 neat로만 결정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이볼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하이볼로 두 개의 위스키를 비교를 하겠습니다. 하이볼의 맛 기준이 뭔데? 기주가 살아있는가? 그다음에 두 번째는 밸런스, 하모니가 좋은가? 그 한마디로 맛있나? 이 두 가지를 찾을 거예요. 일단 가장 심플하게 탈 거예요. 그냥 탄산수, 그다음에 레몬즙, 얼음, 그다음에 위스키 각각 30ml 정도. 그래서 우리 일단 한번 하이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얼음은 2개 똑같이 먼저 칠링해 주세요. 제가 기포수까지 계산하고 싶었지만 그건 좀 불가능했다는.
공평무세.
저희 방송은 굉장히 신뢰를 바탕으로 <laughs> 블랙보틀부터 스페이번 30ml 탄산수를 넣을 건데 7부 정도만 넣어서 최대한 기준 맛을 느껴볼게요.
<laughs>
똑같이 맞출게요. 나 요즘 나중에 선 좀 그어놨으면 좋겠어. <laughs> 맞나요?
아, 네. 더 정확합니다.
이게 이제 회차를 거듭될수록 똑같은 방울수 넣겠습니다.
<laughs> 숙련도가 올라가고 있어.
자, stir도 똑같이 할게요. 자, 하이볼이 두 개의 위스키가 다 완성이 됐고요. 스페이번 10년부터 하이볼 마셔볼게요. 블랙보틀 하이볼 마셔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피디님 맛 점수가 드디어 나왔어요. 아, 뭐 이거는 압도적인데요. 저희가 긴장할 필요 없어요.
고민이 없었어.
네, 조금 편했습니다.
<laughs>
10점의 차이로 이 위스키가 이번 맛점수에서 우위를 점했습니다. 누구일까요? 두두구두. <laughs> 스페이번 10년입니다. 스페이번이 정말 좀 더 풍성하면서 피니시까지도 이어지는 어떤 그 약간 강렬한 맛. 하이볼 소스도 좀 더 맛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모니가 좋다? 블랙보틀은 neat랑 비슷했어요.
그거 맞죠?
하이볼에서 스모키하고 후추.
응.
그렇다. 피디님은요?
하이볼로 타니까 확실히 블랙보틀이 선정했어. 괜찮았어. 스페이번 같은 경우에는 레몬의 상큼함이랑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하이볼 흔히 타는 레몬과 탄산수를 넣어서 하는 게 이 친구한테 굉장히 유리해요.
자, 스모키가 조금 불리해요.
불리하지. 블랙보틀은 스모키함이 있는데 거기다가 좀 하이볼을 타니까 얘는 약간 그렇죠.
아니, 그렇게 생각하시면 점수를 잘 주셨어야죠.
근데 스페이번이 맛있는 건?
뭘 하는 거야? <laughs> 이거 보세요. 저희는 정말 솔직한 방송. 위스키는 또 감성으로 마시는 거잖아요. 이제 드디어 스토리 점수 나옵니다. 자, 각 선수들의 PR을 한번 들어볼게요. 블랙보틀 PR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뭐라고요? 나 조니워커랑 맛 되게 비슷하잖아. 가격은 절반이야. 조니워커 블랙보다 스모키한 풍미 내가 원탑. 그건 저도 인정했어요. 니트나 하이볼에서 스모키함은 정말 정말 베스트였습니다. 자, 입문용 피트 위스키라고 하지만 나 국제 주류대회에서도 골드메달 딴 검증된 위스키다. 네, 잘 들었고요. 자, 스페이번 10년의 마지막 PR 한번 들어볼게요. 자, 뭐라고요? NAS가 아닌 싱몰인데 나 10년이야, 숙성을. 가장 많이 판매되는 10대 몰트 브랜드에 뽑혔어. 블랙보틀 상 타셨다고 하셨는데 저도 국제대회 수상 경력 만만치 않습니다. 각 선수의 스토리까지 저희가 다 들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최종 점수 곧 공개합니다. 여러분, 최종 점수가 드디어 확정됐습니다. 왜 제가 미안한 마음이 드는 거죠? <laughs> 역대 저희가 토너먼트 했던 점수 중에서 점수 차이가 제일 컸습니다. 두 개 위스키 중에서 점수 차이는 35점이었어요. 35점 차이로 압승을 거둔 위스키는 반전은 없었다. 스페이번 10년이 압도적인 차이로 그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기회를 잡았습니다. 스페이번 10년 축하드립니다.
와, 총평 한 번만 딱 들어 해주세요.
네. 진짜 스페이번 10년이 가성비란 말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피디님은요?
이 가격에 이 맛을 이렇게 구현할 수 있을까?
가격 오를 것 같죠? 전 조만간 오를 것 같아요.
협상 나도 그래요. 우리 이거 소근소근 조용히 우리끼리만 알아요.
나는 한 7만 원까지 가도 될 것 같아요. 저도 맛있는 위스키를 저도 득템했다 라는 저 개인적으로도 되게 좀 즐거움이 있었던 대결이었습니다. 전격 위스키 토너먼트 21.
아니.
네, 케차 최종 승자는 스페이번 10년 확정됐다고 말씀드리고 많은 당위투의 응원 부탁드립니다. 당위투 지금 시작합니다. 망가부! 너무 재밌지 않아요, 여러분? 이제 너무 멍청해 보이죠, 표정? <laughs> 글래드스톤 X 블랙 X입니다. 골든블루 더 사피루스입니다. 결정됐습니다. 당위투 지금 시작합니다.